안녕하십니까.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자서전 쓰기를 전문적으로 강의하고 있는 자서전 쓰기 전문 강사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론이 아닌 실제 실습과 관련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글감 찾기라고 했습니다. 아동기 글감 찾기라는 제목을 달았는데요. 자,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쭉 살아왔지 않습니까? 아기로 태어나서 아동이 됐고 청소년이 됐고 청년이 됐고 중년이 됐고 장년이 됐고 이렇게 계속 성장해 나가죠. 아동기부터 짚어보는 게 당연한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아동기 글감을 찾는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질문지를 활용해야 여러분이 쓰실 글감을 충분히 찾아낼 수가 있고요. 그거에 대한 답을 써가면서 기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자서전에서는 기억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동기, 청소년기, 청년기, 결혼생활, 중년기, 노년기 이런 식으로 나이를 먹어가면서 우리가 성장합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쓴 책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진도는 이걸로 나갈 겁니다. 이 책과 이 책 두 가지로 진도를 나갈 텐데요. 우선 글감으로 생각할 것 같으면 이 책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자, 요게 이제 한 세트인데 네 권으로 나눠져 있죠. 예, 색깔도 다 다릅니다. 이론 부록편이 되겠고요. 요건 그냥 읽어보는 책입니다. 그 다음 아동기 청소년기 편, 이 안에는 자, 이렇게 노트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있고 답변을 다는 형식으로, 질문이 있고 답변을 다는 형식으로 써내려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기 결혼생활 편이 있고요. 그리고 중년기, 노년기 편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에는 공통적으로 질문과 답변, 질문과 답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이것이 한 세트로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책과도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저 책이 먼저 나오고 이 책이 나중에 나왔는데 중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론서인데요. 보시면 백오십구 페이지부터 지금 먼저 보여드렸던 이 책, 여기에 나온 질문에 대한 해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아동기 청소년기 질문에 대한 답변이라고 해서 질문이 나오고요. 그 밑에 해설, 이 질문을 하게 된 의도가 무엇이냐, 이걸 설명하는 문구가 나옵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넘겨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연계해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여드린 두 번째 책, 요 이론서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실습서 처음에 보여드렸던 아동기 청소년기 편 육 페이지에 해당하는 질문이 이 책에 있고요. 그리고 이것을 해설하는 내용이 이 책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거기에 있는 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육 페이지 어떤 질문이 있냐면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린 시절에 살았던 집을 그려보아라. 자서전을 쓰려고 하는데 그림을 그리라고 했어요. 왜 그럴까요? 어떤 의도가 있을까요? 집 주변의 특징을 써보자. 농촌이냐, 어촌이냐, 도시냐. 자, 여러분이 어렸을 때 살았던 동네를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십시오. 눈을 감고, 예, 눈을 지그시 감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시간이 좀 필요하죠? 그리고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생각하는 겁니다. 서두르실 필요가 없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서 어린 시절에 내가 살았던 고향집, 예를 들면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여덟 살 정도, 그 나이 때 내가 살았던 집이 어디였지? 어떻게 생겼지? 동네 모양은 어떻지? 라는 것을 한번 떠올려 보는 겁니다. 집 주변의 특징을 같이 써보고요. 요거는 이제 글로 표현하는 것이고, 이 집을 생각하면서 우리 집이 농촌에 있었는지 어촌에 있었는지 도시에 있었는지, 예, 충분히 생각할 수 있겠죠. 먼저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리고 그것을 자그마한 종이에다가 에이포 용지에다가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제가 수업 시간에 우리 수강생들과 함께 수업을 하는 동안에 과제로 내고 그 자리에서 한번 실습을 해봅니다. 이렇게 둘러보면 뭐 잘 그리신 분도 있고 못 그리신 분도 있고 뭐 대충 그리신 분도 있고 아주 자세하게 그리시는 분도 있는데, 그 그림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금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 것은 머릿속에 그때 추억을 떠올리시라는 뜻으로 하는 겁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수험생 한 분이 그리신 그림입니다.
우리 집은 이쪽에 있었다고 하고, 뭐 안, 자기가 살았던 동네 전체를 그린 것인데, 뭐 마을회관도 보이죠? 국판장, 안마을, 뭐 보리밭, 콩밭, 밀밭, 목화밭, 대나무밭, 그 다음에 디딜방아, 곡간, 외양간, 사랑방, 사과 저장고, 안마당, 장독대, 뭐 대청마루 이런 식으로 쭉 그림을 그렸습니다. 네, 이것을 그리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곳곳에 들어있는 기억들, 추억들을 다시 꺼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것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 질문의 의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기가 살았던 집을 회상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 사람의 기억은 공간적 배경과 연관되어 연상되기 때문이다. 그러니 자신이 태어나 자란 곳을 회상해보면 어린 시절의 기억들이 실타래 풀리듯 줄줄이 풀려나오게 된다. 예를 들어 고향 동네에 물레방아가 있었다던가 얕은 개울, 멋진 성당, 과수원, 원두막, 방파제 등등 특징적인 장소가 생각나거든 그 장소를 중심으로 한 기억을 통해서 에피소드를 찾아내는 일은 어렵지 않을 것이다. 오래된 기억을 찾아내는 일은 이런 작업에서부터 시작된다. 또 그림을 그려봐도 좋다. 지그시 눈을 감고 고향을 머릿속에 떠올려 삼 차원 입체 형상으로 구성하고 그것을 생각이 나는 대로 종이 위에 그려보면 동네 그림을 멋지게 완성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다음 종이 위에 그려진 그림을 찬찬히 살펴보면서 하나하나에 얽힌 사연들을 기억해내는 것이다. 앞에서 설명한 대로 자서전 여행을 하면 더 좋다. 머릿속에 그릴 것 없이 현장에 가보면 더욱 생생한 기억들이 떠오르는 것을 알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억입니다. 기억을 찾아내느냐 못 찾아내느냐. 그 기억을 찾아냈으면 그것 자체가 글감이 되니까 그것을 가지고 글을 써낼 수가 있겠죠. 예, 글을 쓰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제가 대신 써드릴 수 있는 게 아니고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여러분에게 글감을 찾아드리는 것, 기억을 떠올리게 만들어드리는 것, 여기까지입니다. 예, 그 기억이 났으면 한번 차근차근 면밀히 생각하면서 옛 추억을 떠올리면서 한 편의 에피소드를 적어보십시오. 이것이 하나의 토막 글감이 되고요. 이것이 하나의 토막글이 되고, 이런 토막글이 여러 개가 모여서 하나의 목차를 형성하게 되면 다 만들었을 때 하나의 책이 되겠죠. 그래서 자서전이라는 한 권의 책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실습을 계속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 문제만 살펴봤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